매일 이 운동하면 살이 쭉쭉 빠집니다. 같이 할게요. 데드리프트와 스쿼트 조합 동작이에요. 둘, 셋, 허리 배 힘 꽉 주세요. 넷, 다섯, 허벅지 힘, 배 힘 계속 유지합니다. 여섯, 일곱, 엉덩이 뒤로 쭉 빼주세요. 여덟, 힙 힌지 정확히, 만세, 아홉, 열, 엉덩이 충분히 자극 주세요. 열하나, 만세, 열둘, 열셋, 후 내쉬세요. 자, 열네 번째, 한 번만 더 할게요. 열다섯, 엉덩이 힘 꽉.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힙업 donkey kick 동작 들어갈게요. 둘, 셋, 넷, 발끝 포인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있으면 펄스 동작도 들어갈 거예요. 발끝 계속 포인트 유지하시고요. 허리 배 힘, 자 여기서 펄스. 엉밑 근육까지 힘 계속 주시고 자극 줍니다. 엉덩이 불날 거예요. 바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배 힘 유지, 다섯, 여섯, 일곱, 발끝으로 천장 찌르세요. 여덟, 아홉, 열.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계속 유지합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쭉 끌어올립니다. 펄스 동작, 엉밑 근육까지 중력 반대 방향으로 끌어올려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힙 브릿지 동작, 발끝, 발 뒤꿈치 이렇게 세워보세요. 둘, 셋, 올릴 때 허리 배 납작하게 조이세요. 넷, 엉덩이 힘 꽉 계속 유지. 다섯, 내쉬면서 들어올립니다. 여섯, 허벅지에도 탄탄하게 힘 들어가고요. 일곱, 여덟. 자, 점점점 허벅지도 힘들죠? 아홉, 네, 엉덩이. 열 번째. 이때 다리 한번 들어 올릴까요? 홀딩 동작. 몸의 밸런스 더 잡고 근육 힘 계속 주세요. 자, 무릎 접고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서 척추 시원하게 스트레칭하고 반대편 들어갈게요. 준비되셨나요? 자, 똑같이 내쉬면서 들어 올리세요. 하나, 둘, 네, 배, 허리 계속 밸런스 잡아주세요. 내쉬면서 넷, 다운. 다섯, 힘있게 한 동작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주세요. 여섯 번째, 내쉬고 일곱, 여덟, 무겁게 이 웨이트를 가지고 요 느낌 가져보세요. 아홉, 열, 다리 들어 올리고 홀딩. 평상시에 안 쓰였던 근육들이 개입을 하게 합니다. 동작이 흐트러지지 않게 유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동작 들어갈게요. 누운 상태에서 양발 좌우로 스트레칭하고 중앙에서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때 코어랑 배에 힘을 계속 줘서 하체 운동이지만 복근 운동까지 될 수 있게 합니다. 좌우로 다리 스트레칭 할 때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만 발끝은 계속 포인트 유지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조금만 더 힘내세요. 열다섯. 뒤꿈치로 박수 쳐주세요. 짝짝짝짝짝짝짝짝. 수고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크로스를 할 거예요. 중앙에서 크로스 다리 모아질 때는 복부에 힘 많이 들어가고 좌우 스트레칭 할 때는 여러분의 항상 스트레칭 능력에 맞게끔 해주세요. 후후 내쉴 때 X자 가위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복부를 강화시키는 동작 들어갈게요. 구십 도에서 한 사십오 도까지 내려가세요. 빠르게 가위질을 합니다. 배꼽이 등 쪽으로 강하게 붙여서 복부 힘 놓치지 마세요.
네, 조금만 더 몸에서 후끈후끈. 자, 이번에는요, 까치발 들고 양팔은 만세 만세 할 거예요. 이때 다리도 예쁘게 라인을 정리할 수 있고요. 들어 올릴 때마다 엉덩이와 배, 복부에 힘이 들어가요. 양팔은 높이 올렸다가 가볍게 툭 떨구는 느낌으로 전신 운동이 되면서 체지방 제거에도 많은 도움이 있어요. 자, 이런 거는 네, 집에서도 충분히 티비 보면서도 하실 수 있으시죠? 플랭크 동작 들어갈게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빠르게 강하게 당깁니다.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 또 다시 정지 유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사이드로 크로스합니다. 배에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어깨 밑에 손목 잘 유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스파이더 워킹으로 무릎이 팔꿈치를 겨냥해 주세요. 이때 탄탄 복근, 매끈한 옆구리 만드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이에요.
끝까지 해낸 여러분 최고예요. 이 영상 저장하고 매일 꾸준히 해보세요.